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 경기 지역에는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어, 많은 양의 눈이 내릴지는 모르겠지만 어, 길이 빙판길이 될 것 같아요. 우리 다육마님도 혹시 출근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어, 예쁜 아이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이렇게 나온 우리 해령공방에서 나온 아이들인가요? 아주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나비로 되어져 있고 꽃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어, 이 공방에서 요번에 이런 아이들을 몇 가지 종류로 해가지고 어, 출시를 하셨어요. 근데 너무 귀엽고 어, 잇꽂이 하는 아이들 하나씩 딱 심어 놓으셔도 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유약 처리 별로 안 되어져 있으면서 위에는 하얀 바탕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허리 라인은 살짝 들어가져 있습니다. 사이즈는 칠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도 칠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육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사이즈예요. 어, 색감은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이렇게 돼서 예쁘게 되어져 있는 코사지 화분입니다. 어, 일 번 여섯 개에 개당 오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앞에 이렇게 예쁜 코사지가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가방이죠. 가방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물구멍도 굉장히 잘 나와져 있어요. 아주 엄지손가락에 쑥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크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앞에 큐빅 장식 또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죠. 그런데다가 사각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스타벅스나 멀로 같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 하나씩 심어 놓으셔도 아주 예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칠 점, 아니, 육 점 칠 센티미터, 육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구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다리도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유약 처리는 전혀 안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색감별로 아주 예쁘죠? 색감별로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 네, 요거 개당 오천 원씩 다섯 개에, 아니, 여섯 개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도엔도 화분이에요. 도엔도 화분, 도엔도 화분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 색감도 예쁘지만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창 심기 좋은 그런 원형으로 되어져 있고 군생 심기도 좋은 이런 토분이에요. 토분의 장점은 물마름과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화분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요 도엔도 화분은 또 가벼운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은 이런 아이들이죠. 어, 색감은 골고루 해서 제가 넣어드렸고요. 요거는 사이즈는요, 어, 팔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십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 십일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색감이 참 고급지고 예쁘게 나왔죠. 도엔도, 어, 이니셜 딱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물구멍, 그리고 다리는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어서, 어, 띠뚱거리지 않으면서, 어, 여기와 여기를 턱을 이렇게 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도 괜찮으면서 통기성도 괜찮고 요거는 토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사용하시기에 너무 예쁜, 요거는 약간 보랏빛이 나는 요런 아이들. 그래서 요거는 개당 팔천 원씩 여섯 개에 사만 팔천 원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도 도엔도 화분이에요. 어, 요거는요, 정사각보다는 여기가 좀 높이가 조금 더 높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옛날에 제가, 어, 판매했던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조금 작아요. 옛날에 얼마 전에 제가 영상에 올렸었던 아이들은 이게 작은 사이즈, 작은 사이즈였었는데 요거는 조금 더, 어, 크면서 가격은 똑같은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래서 에오니엄 속, 어, 요즘 하나씩, 그 다음에 작은 아이들 하나씩 나오는 아이들 많더라고요. 그런 아이들 심으셔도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사이즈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도 토분이죠. 요것도 토분이고요. 여기는 또 다리가 안에다가 해놓은 다음에 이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다리 모습을. 그래서 또 아주 괜찮은 이런 아이들이죠. 토분은 아, 물마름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어, 물이 얼만큼 머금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 십 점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거의 팔 센티미터가 가까운 좀 플러스 마이너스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색감들 굉장히 우아하고 멋지죠. 또 화려하지 않으면서 이런 아이들 창을 심어도 예쁘고, 그 다음에 군생, 에오니엄 속 아이들 심어도 예쁜 이런 아이들, 요것도 개당 팔천 원씩 여섯 개에 사만 팔천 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돌담 공방분이죠. 돌담 공방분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 코사지로 잔잔한, 어, 장미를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게 또 특징이죠. 굉장히 귀엽고 깔끔하고요. 옆에, 어, 흰색 바탕으로 되어져 있어서 더 이렇게 돋보이는 그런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되어져 있죠. 돌담 화분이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크기 때문에 어, 우리 군생 아주 큰 아이들 심으셔도 예쁘죠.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렇게 예뻐요. 두 개 나란히 놓으시면 아주 예쁘겠죠? 요거는 개당 이만 사천 원씩 두 개에 사만 팔천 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빨간머리 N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우리 빨간머리 N 일사공방 요런 아이들. 요거는 다이아나랑 같이 있는 요런 모습도 있고요. 사각입니다. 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깜찍하고 이쁜 아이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꽃이랑 이렇게 같이 있는 이런 모습도 있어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육 점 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사 점 칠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아이들. 네, 아주 귀엽죠? 전체 사이즈 한 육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요거는 일사공방 화분이죠. 여기 위에가 이렇게 프릴로 되어져 있으면서 어, 딱 떨어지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물구멍, 다리 아주 귀엽죠. 요즘 비닐포트에 나오는 이런 아이들 딱 심어 놓으셔도 되고요. 우리 다져진 아이들 하나씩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귀엽게 나왔죠. 아주 색감도 짱짱하니 예쁘게 나왔고요. 이런 꽃 모양으로 돼서 위에는 프릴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수국도 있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거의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팔 점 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 있죠. 요거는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어, 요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잔잔한 꽃에다가 큐빅 장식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흑사랑 공방분의 어, 아이들이죠. 물구멍, 다리도 앙증맞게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삼면이 다 꽃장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또 빨간 큐빅을 이렇게 잔잔하게 붙여 놓으셨고요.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다 수제고요. 물레로 한 것도 아니고요. 다 파기로 한 요런 아이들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팔 점 이 센티미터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죠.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이만 팔천 원씩, 그럼 두 개 하면 오만 육천 원 나오죠. 꼬리뛰기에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바이스 공방분이죠. 바이스 공방분 이렇게 예뻐요. 리본 색감 좀 보세요. 리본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꽃 색감이 다 틀려요. 리본 색감도 틀리고 파탕 색감도 다 틀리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와져 있어요. 그리고 바이스 공방분은 굉장히 가벼운 아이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사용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그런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거의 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여기 위에도 이렇게 예쁘게 모양을 이렇게 내주셨어요. 예쁜 꽃에다가 이렇게 잔잔한 꽃에다가 아주 예쁜 이렇게 해놓으셨죠? 요거는 개당 이만 원씩 세 개에 육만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도 바이수공방분이죠. 오늘은 이렇게 예쁜 사각을 준비해 보았어요. 아주 예쁜 이런 사각. 아, 장미. 요것도 장미죠? 근데 다 사각이에요. 예쁜 아가들 이렇게 되어져 있죠? 앞에 코사지 다 장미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만 골라 골라서 가져왔고요. 다 예뻐요. 아우, 색감이 너무 예쁘죠? 저희는 이런 아이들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다리는 네 개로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죠. 그리고 전체 사이즈 팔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이 센티미터. 아까 거보다 조금 커진 것 같죠? 아니, 작아진 것 같죠? 네, 맞습니다. 요거는 작아졌어요. 요거는 개당 만 육천 원씩, 아까 거는 이만 원짜리. 그래서 요거는 개당 만 육천 원씩 해서 네 개 하면 육만 사천 원 나오죠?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정수공방분이죠. 정수공방분. 아주 귀여운 요런 아이들. 장미로 딱 되어져 있으면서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물구멍 귀엽게 되어져 있죠. 요런 아이들은 정말 걸이대 맨 앞에다가 정말 포인트로 놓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다 예쁘죠? 하나같이 너무 귀여운 요런 아이들. 색감도 예쁘지만 아이들이 너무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는 정수공방분입니다. 요 아이들은 사이즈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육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렇게 예쁜 아이들. 나란히 놔도 자리도 안 차지하죠? 자리도 안 차지해요. 요거는 개당 만 육천 원씩 다섯 개, 아니 네 개에 육만 사천 원, 꼬리띠기해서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근데 어, 눈이 내렸어요. 우리 다육마님들 오늘 어디 외출하실 때거나 출근하실 때 조심하시기 바라면서 항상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